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십사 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삼백십사 장 찬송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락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제가 먼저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자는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세겜이라는 곳 뒤에 있는 두 개의 산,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이 그 율법을, 어, 언약을 다시 갱신하는 그런 서약을 갖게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 언약의 내용이 이제 어, 에발산에서 선포되는 저주와 그리심산에서 선포되는 축복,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을 복과 저주의 예식이라 이제 그렇게 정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복과 저주의 예식을 통해서 모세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교훈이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러이러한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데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지를 우리에게 잘 말해 줍니다. 어, 오늘 이 저주의 말씀, 어, 사실은 이 그리심산에 있는 사람들이 축복을 선포하는 말씀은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지 않고 있고요. 이제 에발산에서 선포되는 저주의 말씀만 기록되어 있는데 총 열두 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열두 개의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지를 잘 볼 수 있습니다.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열두 개의 저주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과 관계된, 그러니까 신앙적으로 보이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처음 나오는 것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 열한 개는 모두 우리의 실제 삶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것이 처음 나오는 것이자 유일하게 신앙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과 관계된 것인데 이것은 명백하게 우리 영적인 또 하나님과 관계된 말씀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우리의 실제 삶에 관한 것이죠. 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것, 분명히 우리의 삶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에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경계표라는 것은 이 토지의 이 소유의 한계가 어디까지인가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인데, 그것을 남몰래 옮기는 것은 곧 자기의 재산을 부당한 방법으로 늘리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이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는 것은 곧 우리의 경제 생활 속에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고 남의 것을 도적질하지 말라는 말씀과도 연관됩니다. 그러니 우리의 실제 삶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 시각장애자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 이 시각장애자를 놀리거나 혹은 뭐 이상한 방법으로 다른 길로 안내하는 그런 사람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 세상에 소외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한 우리의 삶의 자세를 가리킵니다. 이런 모든 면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실제 삶과 관련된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이로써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은 뭐 많이 좋아졌습니다만은 우리 한국교회가 한참 동안에는 정말 하나님 앞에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헌금하고 이 주의 일에 힘쓰는 것은 많이 강조를 했지만, 실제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정 속에서 가족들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혹은 우리의 이웃이나 형제를 대하는 자세라든지 혹은 성도들과의 관계에 대해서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렇게 많이 강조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를 들여다보면 특별히 오늘 말씀 같은 경우에 우리의 실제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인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와서 신앙적으로는 열심히 하지만 실제로 삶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도 좋아하시고 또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지만, 실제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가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도 우리 하나님은 정말 귀하게 여기신다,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그럴듯한 모습으로 섬기는, 뭐 물론 그것도 참 귀한 일입니다만은, 그러나 그 정도 선에서만 만족하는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실제 모든 삶 속에서 우리의 성품, 우리의 인격, 우리의 말하는 태도, 우리의 돈을 벌거나 돈을 쓰는 자세, 이런 모든 일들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서 늘 성령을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또 하나 중요한 문제가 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굉장히 도덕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굉장히 도덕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는 근본적인 동기가, 아, 내가 좀 더 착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내가 좀 더 도덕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거를 말하는 것입니까? 예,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더 뛰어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은 분명한데, 그렇게 살아가는 근본적인 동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우리의 성품을 변화시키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죠, 그죠? 특별히 이제 기질적으로 좀 화를 잘 내거나 아니면 성격이 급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그 성격을 어, 이 자제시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성질도 통제할 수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하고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들까지 품어줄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도덕적인 사람이 되고 뭐 윤리적이거나 아니면 의무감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신다는 그 한 가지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마음에 드는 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야, 너 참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하나님이 너 같은 인간까지라도 품어주라고 하시니까 내가 한번 용을 써볼게. 그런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계명들을 살펴볼 때마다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은, 그래, 하나님께서 원하시니까 어쨌든 몸부림만 한번 쳐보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합당한 모습이라고 믿습니다. 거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래도 잘 안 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조절하고 통제하는 것 정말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몸부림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마땅히 해야 하는 일인 줄 알고 우리 모두 우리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시켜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새로 고침, 시즌 투, 우리가 작년에는 새로 고침이었고 올해는 새로 고침 시즌 투였는데 바로 이런 우리의 새로워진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목요일 새벽에도 우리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보이는 일, 신앙적으로 보이는 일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매우 소중하고 우리의 삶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마음 씀씀이로부터 우리의 입으로 나오는 말과 우리의 모든 행동과 우리의 표정까지 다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것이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로같이 받는 길임을 믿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에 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연약함이 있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다 제각각의 어려움이 있을 것인데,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 우리가 잘 못하는 것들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것임을 알고 그 모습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켜가기 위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일들을 변화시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나의 힘으로는 어려운 일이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변화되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이 예수님 닮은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때까지 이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직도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는 것은 그만큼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기 때문인 줄로 믿사오니 주님이여, 끊임없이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끊임없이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때까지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의 생이 다 다하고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주님으로부터 네가 참 나를 많이 닮았다고 칭찬 듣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주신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옵시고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많은 말을 하게 될 것이고 많은 일들을 하게 될 것인데 주님이여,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말들이 덕스럽게 하시고 또 진실을 말하게 하시고 필요한 말을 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이 하는 그 모든 일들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 하루가 시작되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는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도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 그 고뇌와 걱정의 자리에 찾아가 주셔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시고, 문제가 해결되는 그 순간까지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단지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넘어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를 늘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 은혜로 충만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분립교회, 이 분립개척의 비전도 주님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역 중에 청춘대학 사역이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이 지역의 어르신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심장으로 섬기는 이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교사로 섬기시는 분들, 주방에서 봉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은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소식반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음정반, 바울반, 에베네셀반, 파랑새반, 이 새소식반들 이제 오늘이 마지막 모임이 되겠사오니 우리 하나님 도우셔서 이번 학기 동안 열심히 뿌려진 이 복음의 씨앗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귀한 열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선교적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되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님들과 협력하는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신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는 그분들을 위해서 물질적으로 기도로 후원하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가 입양한 라카인족, 주황족, 긴족, 타이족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그들에게로 가장 효과적으로 접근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양곤에 세운 그레이스 신학교를 기억하여 주옵시고 우리 신호영 선교사님을 비롯한 모든 교직원들과 모든 학생들이 복음으로 하나 되고 그리고 그 미아, 미얀마의 미전도 종족으로 들어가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신실한 일꾼들이 배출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 관리집사님이 부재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셔서 속기 좋은 관리집사님을 보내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전 세계적으로 전쟁의 소문 또 각종 이상기후의 소문 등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많이 불편하오나 이런 일들을 바라볼 때마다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토록 몸담고 살아갈 세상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돌아 기도하시겠습니다.